여기에 얘들이 우리에게 직접 와닿지 않을 수 있어요. 뭐 나는 당장 다만 재정적인 무슨 도움이 필요하고 일이 잘 되는 것이 필요하고 또 새롭게 가질 직장이 필요하고 또 한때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자녀가 있었으면 좋겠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사실 근데 예를 바꿔서 얘기할 뿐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모두 다 내가 원하는 지금 당장의 내일이에요. 그러니까 여전히 사실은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시선으로 내가 익숙한 것들만 바라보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런데 하나님은 더 큰 얘기를 우리에게 하세요. 더 넓은 얘기를 하세요. 더 멀리 보는 오래 이야기를 하세요. 잘 생각해 보세요. 왜 사람들이 급급하죠? 왜 사람들이 그렇게 짝같죠? 다 지금이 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. 이게 모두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. 왜 사람들이 큰 사람이 되고 싶은데도 맨날 이렇게 쪼그라들어서 살죠? 이거 놓치면 죽을 것 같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근데 아니에요. 안 죽어요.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면 앞으로도 인도하실 거예요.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녀를 여러분에게 주셨다면 여러분이 나서 키워서 뭐 얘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돼서 되는 게 아니고요. 하나님이 그 아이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으시다는 걸 보면서 기뻐하는 거예요. 우리의 몫은요, 감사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뜻 앞에서 내가 그 뜻을 따라가는가를 궁구하는 게 더 중요한 일이지. 아, 얘 뭐 어떻게 해야 공부 좀 잘할 텐데 뭐 어디 막.